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JJ 리더입니다. 예, 어제 미국 증시가 무려 마이너스 12%가 넘게 하락을 했습니다. 예, 역사상 세 번째로 큰 폭의 하락이었다고 합니다. 최근에 증시는 정말 이 변동폭이 너무 커서 보면서도 정말 어이가 없어서 그냥 멍한 기분이 들 때가 있을 정도입니다. 어제 미 연준의 대대적인 금리 인하하고 양적 완화 정책의 발표가 있었죠. 자, 그런데도 시장이 거꾸로 큰 하락을 보여주면서 반응을 하니까 오후에 또 트럼프 대통령이 구원투수격으로 긴급 기자회견을 좀 자처를 하고 나섰는데요. 외려 그게 독이 됐습니다. 팬데믹의 진정 국면이 7, 8월경까지 갈 것 같다라는 멘트를 하면서 또 거기다가 어떤 기자가 질문을 해서 경기 침체가 그런 충분한 가능성이 있느냐라는 질문을 하니까 maybe, 아마도 그럴 가능성이 있다라는 대답을 하면서 장중에 얘가 좀 반등이 좀 나왔었거든요. 선물을 하고 다우하고 나스닥 지수가. 그런데 그 인터뷰 후에 그냥 바닥으로 종가 저가로 완전히 꼬꾸라졌거든요. 아주 그냥 뭐 불난 집에 기름을 부은 격이 돼버렸습니다. 덕분에 지수는 완전 최저가로 마감을 했죠. 자, 그래서 우리 시장도 아침에 좀 크게 갭하락을 할 것으로 좀 예상을 했어요. 그래서 저도 걱정을 좀 많이 하면서 지켜봤는데 그래도 생각보다는 좀 선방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장 시작은 거의 마이너스 3% 정도, 4% 정도 꺼내서 시작이 됐거든요. 장 초반에 바로 좀 상승이 나와주면서 의외로 우리 시장은 낙폭을 줄여가면서 반등을 좀 성공을 했습니다. 그렇다고 현재의 구간이 바닥이 완전히 확인된 구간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갭하락을 하면서 어제 만들어진 이 음봉의 캔들을 뭐 잡아먹는 모양이 나온 것도 아니고 또 장대 양봉의 캔들이 나와서 반등의 어떤 신호를 보여준 것도 아니기 때문에 지금도 여전히 이제 하락 구간에서의 연속적인 캔들의 모습이라고 봐야 됩니다. 자, 코스닥은 조금 났어요. 코스닥은 그나마 어제 음봉에 이 몸통을 좀 잡아먹었죠. 이런 게 이제 상승 잉태형 캔들이긴 하지만 제가 요 구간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거는 하락의 연속의 구간의 과정으로 봐야지 이게 반등의 신호탄, 바닥의 신호탄이라고 볼 수 있는 건 아니다라는 내용을 말씀드렸잖아요. 요 구간하고 뭐 큰 차이가 없는 그런 모습이라고 봐야 됩니다. 지금은 변동성이 너무 큰 구간이라 지금 자리에서 섣불리 바닥을 판단하면 안 된다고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좀 말씀을 드렸었죠.
자, 우리 시장 일단 수급을 살펴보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코스닥은 4연속 거래일 동안 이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오면서 개인들의 매도 물량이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굉장히 준수한 모양입니다. 그래서 코스닥이 오늘 코스피보다 조금 더 양호한 모양을 보여준 거고요. 자, 거래소 같은 경우는 오늘도 1조를 팔면서 외국인의 수급이 연이은 매도세로 계속 매물을 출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 물량을 역시나 이 개인들이 다 받아내고 있고요. 지금 현재 누적적으로 개인의 물량, 이 수급 물량이 거의 20조 가까이 된다고 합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이 시장이 반등이 강하게 나오긴 어려워요. 제가 외국인의 수급이 동반되는 바닥 신호의 캔들이 나와줄 때 그게 의미 있는 바닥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캔들은 그런 모양이 만들어지더라도 이 수급이 확인이 안 된다면 그거는 조금은 위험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 외국계 자금들이 이렇게 지속적인 매도로 현금화를 시키는 이유는 당연히 이 실물 경제로의 위험으로 이 지금 상태가 전이가 되면서 금융권의 리스크로 작동이 된다면 당연히 이제 달러를 갖고 있는 게 안전하잖아요. 그러니까 현재 지금 달러 인덱스가 엄청 급등을 하고 있거든요. 다른 실물과 관련된 선물들은 전부 다 급락을 하고 있어요. 안전자산으로 분류되는 뭐 금이라든가 채권 같은 경우도 현재 다 하락을 하고 있거든요. 자, 이게 이제 선물 지수 차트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안전자산인 이 골드, 금도 이번 하락을 면치를 못했어요. 얘네도 이제 안전자산의 범주에서 탈락이 된 거죠. 예, 금도 팔아갖고 다 현금을 챙기는 겁니다. 그래서 금 팔아갖고 챙긴 현금으로 뭐 사요? 다 달러 사고 있는 겁니다. 달러. 유가는 말할 것도 없죠. 자, 일단 이 유가가 지금 제일 중요한 부분이긴 한데, 유가가 현재 이 30달러 선도 붕괴가 됐어요. 자, 이러니까 증시도 지금 엄청난 변동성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오늘 우리나라 환율이 10년 만에 이 1240원을 돌파를 했어요. 그동안은 이 1220원, 30원 라인을 돌파를 하지 않고 그래도 계속 그 자리를 지켜주면서 환율을 방어하는 모습이었는데, 오늘 10년 만에 이 1240원이 돌파가 되면서 지금 증시의 불안감을 더 키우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은 지금 현재 굉장히 안 좋은 부분이긴 합니다. 신호상으로. 그래서 환율도 빨리 1200원, 최소 1220원 안쪽으로 들어와야 시장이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또 좀 안정화될 가능성이 있어요. 환율 시장도. 자, 그리고 IMF에서 전 세계 경제체제의 공조가 필요하다라는 또 뉴스가 나왔더라고요. 세계 경제에 도움이 될 수 있는 한 1조 달러의 대출 여력이 가능하다라는 그런 말을 하면서 언제라도 위기 상황에서 자금을 투입을 하겠다라는 그런 내용도 좀 발표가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대통령이 직접 주최하는 비상경제회의를 지금 만들었고요. 그거를 가동을 하겠다라는 내용이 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전 세계의 경제 수장들이 갖가지 대책들과 그런 경기 부양책들을 내놓으면서 시장을 방어를 하려고 애를 쓰고 있는데, 안간힘을 쓰고 있는데 시장의 반응은 정말 시덥지가 않죠. 자, 언제쯤 시장이 그러한 노력들과 그러한 이제 대책들에 반응을 하면서 좀 반등이 나올지는 아직은 좀 지켜봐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오늘 코스닥 시장이 좀 반등을 하면서 종목들의 움직임이 조금 눈에 띄는 것들이 있었어요. 자, 오늘 이 반도체 섹터하고 또 5G 섹터, 그리고 이제 바이오주 섹터들이 좀 움직였었습니다. 자, 이 반도체 섹터들의 움직임이 뭐 강하게 나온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장 시작 후에 시장이 반등을 좀 코스닥 시장이 강하게 주면서 종목들도 좀 반응을 좀 크게 했어요. 그래서 에스앤에스텍이나 에이디테크놀로지, 뭐 테스나 이런 종목들이 좀 움직였고, 오늘은 5G 관련 종목들이 좀 강하게 반등을 했거든요. 자, 5G 관련주들이 강하게 반등한 이유는 시장 부양책으로 이 5G 관련 이 산업에 좀 집중 투자를 하겠다라는 내용의 뉴스가 좀 나왔어요. 그러면서 오늘 뭐 이노와이어리스, 에치에프알 오이솔루션, RFHIC, 서진시스템 등이 좀 강하게 움직였는데, 이노와이어리스하고 오이솔루션하고 RFHIC 얘네들은 이 중국 관련 납품을 하고 있는 화웨이를 고객사로 가지고 있어요. 중국의 화웨이를. 그러니까 중국도 5G에 굉장한 투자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던 바가 있고, 최근에 이 경기 침체와 또 이런 증시의 큰 하락으로 인해서 얘네들은 아직 이 부양책들을 강력하게 내놓지를 않았잖아요. 요번 주 20일경에 그 금융회의가 있고 또 이제 경기 부양책에 대한 내용들을 발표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거기서 분명히 5G 관련한 이 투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선제 반응을 한 거고, 그 중에 이제 RFHIC 같은 경우는 제가 이 구간에서 쌍바닥 만들면서 얘는 시장과 거꾸로 간다라는 내용을 말씀드린 영상이 있습니다. 역시나 얘는 오늘도 거래가 1,000억이 넘게 들어오면서 거래대금이 강하게 상승을 뽑아줬어요. 자, 이렇단 얘기는 이 종목은 진짜 관심 종목에 놓고 잘 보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5G에 대한 전망은 물론 받고, 또 현재의 이 시장의 수급들이 이 5G 종목들에 몰리는 걸로 봐서 오이솔루션은 바닥으로 좀 많이 하락을 해서 이 상승한 모습이지만, 에이치에프알과 이노와이어리스는 거의 대장주급으로 움직인다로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또 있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현재 구간에서는 에이치에프알과 이노와이어리스, RHFIC가 가장 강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제약바이오 관련 종목들이 좀 움직였는데요. 제약주들보다는 바이오 쪽 관련주들이 좀 많이 움직였어요. 자, 제약주들 같은 경우는 이 상승의 폭이 그렇게 크진 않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오늘 바이오 종목들이 좀 많이 움직였는데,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굉장히 좋아요. 현재의 모습이. 그렇죠? 시장은 정말 어마어마하게 하락을 했는데 얘는 위쪽 구간에서 상승을 한 이후 박스를 돌고 있어요. 이렇게. 정말 강한 모양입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이 현재 바이오 관련 주식들 중에서는 가장 좋은 모습으로 보이고 있고요. 셀트리온 제약도 거기에 상응하는 정도로 이제 시장보다 좀 강한 모습이죠. 자, 셀트리온 정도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알테오젠이 그동안의 상승을 엄청나게 했는데 얘도 이 121선 조정 첫 자리에서 정말 잘 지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오늘 신라젠 같은 경우도 좀 상승이 나왔고요. 에이치엘비도 나름 잘 지켜주는 상승의 모습이 나왔어요. 최근에 미국에서 열리는 암학회가 연말로 연기가 되면서 관련 종목들이 정말 대거 급락을 했었거든요. 이 제넥신 같은 경우도 진짜 엄청나게 급락을 했는데 바닥권에서 얘가 지금 상승 나온 게요, 거의 30%가 넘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단기에. 물론 많이 빠졌죠. 많이 빠졌으니까 많이 반등을 한 겁니다. 그리고 안트로젠 같은 경우도 오늘 상한가가 나오면서 이렇게 강하게 상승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암 관련한 종목들, 암을 연구하고 있는 그런 해당 종목들의 이 단기 급락이 좀 컸기 때문에 이 반발 매수세에 의해서 좀 상승이 나온 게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가장 강하게 오늘 두각을 나타낸 거는 5G 관련 종목들이고요. 바이오 종목들은 단기 큰 하락에 의해서 좀 매수세가 유입이 된 것으로 보이고, 또 반도체 관련 이 대장주급으로 움직였던 종목들도 나쁘지 않은 모양이었습니다. 오늘 2차전지 관련 종목들은 그렇게 크게 두각을 나타내지는 못했어요. 자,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는 이 5G 관련 종목들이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시장 반등 시에 이제 걔네가 얼마나 강하게 반등을 해주는지 좀 살펴보면서 시장이 어느 정도 안정화되고 반등을 모색할 때에 공략할 섹터에 관심 이 섹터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현재 구간에서 여전히 두 가지를 잘 체크를 해야 됩니다. 첫째는 미국과 유럽의 팬데믹 진정 국면이고요. 둘째는 러시아 사우디의 힘겨루기에서 이제는 치킨 게임으로 들어간 유가의 급락이 정상화되는지를 살펴봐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에 미국 상원에서 사우디 왕세자한테 서신을 보냈다고 합니다. 그 내용이야 알 수는 없겠지만 대충 그만 화 풀고 러시아하고 잘 협의해서 감산에 합의하자, 그런 정도의 내용이지 않을까 싶고요. 아무튼 그 서신이 계기가 돼서 유가 부분이라도 먼저 좀 안정화가 되길 바라봅니다. 시장은 아직 바닥의 신호가 완전히 만들어진 것은 아니기 때문에 트레이딩의 관점에서 매매에 자신 있는 분들이라면 단기 매매는 할 수 있겠지만 코스피 시장에서의 확연한 외국인의 수급이 확인되기 전까지는 아직까지는 관망의 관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런 내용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매매에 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 늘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JJ 리더였습니다.